안녕하세요. 꽃이좋아 story입니다. 며칠 전에 다이소에 갔더니 이런 크리스마스 장식품이 있었어요. 집게로 되어 있어서 장식하기가 편해 보이죠. 크리스마스 트리가 너무 허전했었는데요. 꽃 장식을 해주니까 화려해졌습니다. 이제 크리스마스도 며칠 안 남았네요. 오늘은 지난번에 공중뿌리를 물꽂이를 했었잖아요. 하루 만에 뿌리가 보이기 시작했었는데 지금은 얼마나 뿌리가 많아졌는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우리 집 마스코트 곰돌이와 함께 살펴볼게요. 잎을 많이 떼지 않고요. 공중뿌리가 생긴 삽목이를 물꽂이를 했었어요. 초록 잎을 보니까 아주 건강해 보입니다. 공중뿌리 삽목은 어떤 방법으로 삽목해도 백 퍼센트 성공을 하는데요. 눈에 잘 보이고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물꽂이 방법이에요. 뿌리들이 아주 튼실하네요. 잔뿌리까지 나오기 시작했어요. 이 정도면 정식을 해줘도 아주 잘 크겠지요. 위에도 공기 뿌리가 있다 보니까 뿌리가 나왔습니다. 물꽂이를 한 지 한 삼 주 정도 된 것 같죠. 이런 방법은 제라늄 처음 키우시는 분들도 쉽게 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. 같은 날 공기 뿌리를 지피 삽목했던 건데요. 뿌리는 나왔지만 물꽂이보단 약해 보입니다. 이건 삼 주 전에 총채를 가지치기 하면서 물꽂이를 해줬던 거예요. 버리긴 아까워서 물에다가 대충 담궈 놨었는데요. 공기 뿌리는 없었어도 뿌리가 내렸습니다.
물을 제때 못 줘서 마르기도 했어요. 물을 말렸는데도 뿌리가 잘 나왔더라고요. 뿌리들을 보니까 공기뿌리가 아니어도 잘 나오긴 합니다. 물도 안 갈아주고요. 조금씩 채워주기만 했었네요. 공기뿌리와 비교했을 때 확실히 뿌리가 적고요. 뿌리가 나오긴 하는데 나오는 시간이 좀 더 오래 걸렸습니다. 공기뿌리가 생긴 걸로 물꽂이를 하게 되면 빠른 건 하루 만에 나왔으니까요. 삽목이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은요, 공기뿌리로 꼭 해보세요. 이거는 삼 주 전에 크리스마스 트리 꾸미면서 가지치기를 해줬던 총채입니다. 키가 큰 대품들을 짧게 잘라줬었어요. 삼 주가 지난 지금은요, 새순들이 많이 나온 모습이에요. 겨울철에는 빛이 너무 부족해서 웃자라는 제라늄들이 많은데요. 이렇게 짧게 가지치기를 해주면 새순이 더 많이 나와서 풍성하게 키울 수가 있답니다. 초보님들은 잘 이게 잘못될까봐 걱정이 많으신데요. 너무 비싸지 않고 두세 개 있는 제라늄으로 가지치기를 한번 해보세요. 한번 시도해보면 쉽게 가지치기를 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. 이거는 공중뿌리를 많이 만들어줬던 모체입니다. 이것도 가지치기를 해서 삽목을 해줬었는데요. 새순들이 나왔어요. 잘라주면 곳곳에 또 잎이 생기니까 재밌습니다. 너무 많이 잘라져서 몽둥이만 남은 모체인데요. 새 잎이 나왔어요. 겨울 동안에는 큰 제라늄들 가지치기를 해서 수형을 잡아주고요. 삽목해서 보험이 늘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삽목한 보험이들이 자라서 꽃 피울 때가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커다란 꽃볼도 만들어줬네요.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